이번 시간에는 나란 누구인가와 관련된 여러 가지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개념은 자아입니다. 자아란 것은 쉽게 말해서 나의 모습인데요. 내가 나를 알고자 하는 과정에서 확인하게 되는 나의 모습이 자아입니다. 자아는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개인적 자아입니다. 나 스스로를 바라보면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이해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여러 가지 신체적 특징, 가치관, 소망, 능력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나는 달리기를 잘해, 나는 키가 커, 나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 이러한 것들이 다 개인적인 자아에 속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사회적 자아입니다. 자신이 속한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자신을 이해하는 것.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들과의 그런 관계 속에서, 사회적인 관계 속에서 나는 어떤 사람인지를 인식하는 것을 사회적 자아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나는 누구의 딸이야. 나는 2학년 1반의 회장이야. 와 같이 자신이 공동체에서 어떤 역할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를 가지고 자기 자신을 파악하는 것을 사회적 자아라고 합니다. 다음은 자아 발견입니다. 자아 발견은 쉽게 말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아는 것인데요. 나는 누구인가? 이죠. 난 누구인가 대해서 알아가는 것, 이것을 자아 발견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자아 정체성입니다. 자아 정체성은 쉽게 말해서 지금 계단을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 계단이 시간의 흐름이라고 보면 이 사진 속에 이 시간의 흐름 속에서도 끊임없이 계속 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어제, 오늘 계속 시간이 흐르고 있지만 시간이 흐름에도 불구하고 계속 연속적으로 이것이 나라고 생각하는 것, 독자적인 모습을 띠고 있는 나, 통합된 자아의 모습, 이러한 것이 자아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만화를 보면 자아 정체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나 스스로를 어떻게 인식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만화입니다. 독수리가 병아리와 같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독수리는 자기 몸은 독수리지만 자기 스스로를 병아리 닭으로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쥐가 나타나도 놀래서 똑같이 도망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날아다니고 있는 그 독수리를 바라보면서 부러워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만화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새는 독수리인가요? 닭인가요? 여기에서 우리도 우리 스스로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고 자아 정체성을 어떻게 지니고 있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자아존중감입니다. 자존감이라고 줄여서 이야기도 합니다. 자신만의 그 가치, 자기 자신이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러한 긍정적인 이러한 견해, 느낌을 우리는 자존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스스로 생각했을 때 자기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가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스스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인생관입니다. 인생관이라는 것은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종합적인 인생을 바라보는 하나의 관점입니다. 여기에 안경이 나와 있죠. 우리는 세상을 바라볼 때 이러한 하나의 렌즈를 통해서 하나의 관점, 인생관이라는 이런 관점을 통해서 인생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렌즈에도 색깔이 있을 수 있겠죠. 그죠? 세상을 바라볼 때, 인생을 바라볼 때 파란 하늘이지만 내가 빨간 렌즈를 끼고 있다면 그 세상은, 그 하늘은 빨간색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생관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내가 인생관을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삶의 모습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리고 바람직한 삶이란 무엇인가? 이러한 것들에 대한 고민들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다음은 도덕적 자아상입니다. 먼저 자아상이란 것은 내가 되고 싶어하는 모습입니다. 도덕적 자아상은 자신이 이루어 나가고자 하는 도덕적 인간으로서 훌륭한 모습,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도덕적 자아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습니까? 어떤 도덕적 자아상을 이루어가고 있습니까? 또한 이러한 고민들을 수업 시간에 함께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